2단 뜯어. 여기 둘이 딱 서. 가방 벗고 하자, 성현이도. 다음에 1학년 남학생 도전 이강산, 김건우 나오세요. 상현이랑 서현이 나오고. 자, 이쪽으로. 일로 와. 이쪽으로. 여기 유치부 친구들. 자, 자리 잘하는 사람은 딱. 자, 준비. 자, 너희들은 종이딱지로 해, 그냥. 아, 해보고. 봐봐. 되게 괜찮아. 안 될 것 같다? 안 될 것 같으면 여러분들도 해줄게요. 우선. 자, 준비. 자, 가위바위보 했죠? 다시 가위가위보! 가위가위보! 자, 서현이 공격 먼저, 강성이 공격 먼저. 자, 지금 심판 봐주세요. 자, 실패! 강산이. 자, 실패! 자, 둘이 고무딱지로 하세요. 가위바위보 다시 합니다. 가위바위보! 이거 공격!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맞추면 잘 돼.
딱지 색깔이 틀린 걸로 해주세요. 너무 똑같아서.
그렇지. 시작. 그다음에 서현이.
자, 공격 실패.
시작.
이강산 한 번 더 공격 또 하는 거야. 넘기면 또 할 수 있어. 한 번 1대0. 2대0. 한 번 더. 자, 마지막 넘기면 끝납니다. 실패. 자, 2대0.
아, 아까워.
못 넘겼습니다. 김건우 선수.
시작.
3대0. 자, 고무딱지 가져오시고요. 고무딱지 가져오시고. 못 이겨요. 안 넘어가요, 둘이. 자, 좀 이따 또 다른 대결이 있으니까 먼저 들어가시고요. 진 사람 먼저 받는 거야. 너는 기다려. 다음에 거기 들어가 앉아있어.
성현이 한 번 더.
아니, 이긴 사람끼리 대결할 거야. 다음에 민섭이, 다음에 도준이 나오세요.
성현이 화이팅!
아연아, 오빠 응원하는 여기 와서 볼까? 여기 와서.
넘었어.
자, 내려놓으세요.
이겼어, 이겼어.
먼저 요걸로 하고 3점입니다.
어? 3점이야?
3점.
아, 유치부만?
자, 여기 앉아. 자, 가위바위보. 자, 둘이 대결합니다. 준비. 자, 공격. 도준이부터. 안 되면은 고무딱지 바꿔줄게, 알았지? 자, 시작. 괜찮아. 시작.
어디다 때려?
고무딱지로 바꾸겠습니다. 자, 자, 가위바위보 다시 합니다.
가위바위보. 자, 먼저 공격 민섭이부터 세 번 넘기는 사람이 이기는 거야. 자, 실패. 자, 다음 도준이 공격.
그 다음에
금방 해요. 어?
2대2.
자, 12시까지 대회입니다. 12시까지.
성현이 이제
자, 실패.
잘해.
안 끝납니까? 오래 하네요. 자, 실패. 자, 얘들아 정확하게 해야 돼요.
3대2. 2점으로 성현이가 승리했습니다.
자, 성현이 나와서 딱지 하나 먼저 받아가세요. 자, 좀 이따 다른 것도 할 거야.